식습관은 우리 건강에 매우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요소입니다. 올바른 식습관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죠. 첫 번째 방법은 균형 있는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하는 것입니다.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등 각 영양소를 적정량으로 섭취하여 영양 균형을 맞출 수 있어요. 다음은 식사 시간을 규칙적으로 가져가는 것입니다. 무리한 다이어트나 급격한 식사 간격은 건강에 해로울 수 있으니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가지는 것이 중요해요. 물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물은 우리 몸에 수분을 공급해주고 대사를 원활하게 도와줍니다. 하루에 2리터 이상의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아요. 간식 대신 건강한 선택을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과자나 음료수 대신 견과류, 과일, 요거트 등 건강에 좋은 간식을 선택하여 섭취해보세요. 마지막으로는 식사 속도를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빨리 먹거나 너무 느리게 먹는 것은 소화에도 좋지 않을 뿐더러 포만감을 인식하는데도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요약하자면 균형 잡힌 영양소 섭취, 규칙적인 식사 시간, 충분한 물 섭취, 건강한 간식 선택, 식사 속도 조절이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요소들이에요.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우리 몸과 마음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켜나가는 습관을 만들어 보는 건 언제나 좋은 선택입니다. 함께 건강한 삶을 위해 노력해봐요.